아임뚜렛은 일루미나티다. 왜냐하면 뚜렛의 눈은 두 개이다. 그리고 뚜렛의 다리는 두 개, 팔은 두 개이다. 따라서 2 곱하기 3 6이다. 6은 2로 나눌 수 있다. 6을 2로 나누면 3. 삼각형은 변이 3개이다. 변이 3개면 냄새가 난다. 냄새를 맡으려면 코가 있어야 하는데 뚜렛은 코가 있지만 냄새를 맡지 못한다. 근데 일루미나티는 코가 없다. 그리고 잼민이도 코가 없다. 코가 없는 것은 2개, 있는 것은 1개이다. 따라서 2 플러스 1 3이다. 3은 삼각형을 뜻한. 따라서 뚜렛은 일루미나티이다.
His name is John C. John C.